Nice to meet you again. I'm your English teacher, 민현석. 오늘 중학 3단계 8차시 학습 주제는 W 발음 연습하기입니다. 지난 시간엔 B와 V 발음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은 주의해야 할 발음 가운데 하나인 W 발음과 관련해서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빨간 줄 위에 V자를 연속해서 두 개를 붙이시는 거죠. 네, 그리고 소문자도 마찬가지로 크기를 줄여서 V자 두 개를 연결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W라는 알파벳의 발음은 우리가 보통 우라는 소리를 냅니다. 자, W가 들어간 단어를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단어를 보시게 되면 WOMAN 이라고 쓰고요. W와 O를 합해서 우리는 그냥 우라고만 읽어요. 그렇죠? W와 O를 하나로 발음하지만 실제로는 W와 O를 따로 발음해 주는 것이 더 적절한 발음입니다. 그래서 실제 발음은 woman, woman 이러셔야 된다 이겁니다. 근데 그렇게 천천히 읽으면 우리나라 글자도 여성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여스어응 이렇게 읽는 것처럼 똑같이 들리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읽는 연습을 하시는 건데요. 어떻게 읽으시냐면 woman 이게 아니라 woman, woman 이렇게 재빨리 발음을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W 발음은 입술을 쭉 내밀고 우리말의 우와 비슷하게 합니다. 우하고 똑같다라는 게 아니에요. 비슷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단어들을 보면서 연습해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단어 week입니다. 한글로는 week라고 써져 있죠. WEEK. 우리말 뜻은 일주일이라는 뜻인데요. 실제 발음은 week, week. 따라해 보세요. week, week. 입술을 쭉 내밀고 우 발음과 비슷하게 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week, week, week.
자, 근데 두 번째 영국의 처칠 수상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WIN 그러면 한글로는 win이라고 써놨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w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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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n. 네, 승리하다라는 뜻입니다. W 발음을 확실하게 내니까 차이가 있죠. 그냥 win 이러면은 발음이 좀 이상하고요. Win, win 네, 이러셔야 실제 발음과 유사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 WINDOW. 그래서 우리나라 글자 발음으로는 window라고 읽죠. 근데 그렇게 읽으시라는 게 아니라 window, window, window. 네, 창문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날개 보이시죠? 날개를 영어로 WINGS, 네, wings라고 써놨는데요. 네, wings 아니고요. 들어보세요. Wings, wings, wings. 네, 우 발음이 조금씩 들리시나요? 자, 옆에 있는 그림 보실게요. 시계를 영어로 WATCH, watch. 네, 아닙니다. 들어보세요. Watch, watch. 자, 입술들 쭉쭉 내밀고 계신가요? 자, 세 번째 단어. 아, 여섯 번째 단어네요. 결혼을 영어로 WEDDING라고 읽고요. 한글로는 wedding 이렇게 써놨는데 그게 아니라 wedding, wedding, wedding. W 발음이 확실하게 느껴지시나요? 네, 그러시면 성공하신 겁니다. 세계, 세상. 예, 보이시죠? WORLD. 한글로는 world입니다. 아, 이게 페이지가 넘어가 버렸습니다만 어쨌든 world. 자, 7개의 단어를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WEEK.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죠? Week, week. 예, 뜻은 일주일이란 뜻이었죠. 자, 2번 WIN, win, win. 네, 이기다 라는 뜻이었어요. 네, 지금 줄이 좀 안 맞는 경향이 있습니다만 이해하시고 그냥 봐주세요. 자, number 3 WINDOW, window, window. 네, 창문이죠. 자, 4번 WINGS 어떻게 읽죠? Wings, wings. 네, wings의 뜻은 날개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5번 WATCH watch, watch. 네, 창문의 뜻이었고요. 자, 6번 보겠습니다. WEDDING wedding, wedding. 네, 그래서 결혼의 뜻이고요. 마지막 7번 WORLD world, world. 네, world 아니고요. world, world. 네, 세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물론 공부하시면서 week, win, window, wings, watch, wedding, world 로 이렇게 발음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뭔 말인지 못 알아듣는 건 아닙니다. 그게 아니겠지만 네, 실제로 W 발음을 그렇게 발음하는 미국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 네, 그야말로 우 발음을 꼭 지켜서 네, 발음을 하기 때문에 week 이러지 않고 week라고 얘기를 한다면 확실히 공부하신 티가 난다라는 거죠. 자, 외국 사람은 확실히 오늘 공부한 것처럼 발음한다는 것도 명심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영어 W 발음에 대해 간단히 정리해 봤습니다. 기본 개념은 별로 어렵지 않지만 발음이 자연스럽게 빨리 나오게 하시는데 충분히 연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Have a nice day. Have a happy day. Bye bye. Thank you.